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 신나 신나쌤이에요. 친구들, 지난 시간에 무엇을 했나요? 맞아요. 우리 집이라는 노래를 배웠지요. 노래 기억하나요? 한번 불러볼까요? 내가 커서 아빠처럼 어른이 되면 우리 집은 내 손으로 지을 거예요. 울도 담도 쌓지 않는 그림 같은 집, 울도 담도 쌓지 않는 그림 같은 집, 언제라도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친구들 참 잘했어요. 오늘은 우리 집이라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친구들 모두 모두 운동장으로 모여주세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기억할 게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첫째, 규칙을 지켜요. 둘째, 친구와 협동하고 잘 못하는 친구를 격려해요. 셋째, 친구를 거칠게 밀거나 당기는 등 위험한 행동을 하면 안 돼요. 넷째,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친구들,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놀이 방법을 알아볼까요? 선생님이 운동장에 커다란 동그라미를 그릴 거예요. 그리고 고무원판을 펼쳐 놓을 거예요.
술래는 원 안에, 다른 친구들은 원 밖에 서주세요. 아, 술래는 어떻게 정하냐고요? 가위, 바위, 보로 정하면 좋겠지요. 노래를 부르면서 동그라미 주위를 돌아요. 지난 시간에 배운 우리 집이라는 노래를 부르며 돌까요? 노래를 부르다가 술래가 우리 집! 하고 외치면 가까운 고무 원판 위에 서요. 잠깐! 우리 친구들 처음에 약속한 거 잊지 않았죠? 친구를 밀거나 당기면 안 돼요. 어! 고무 원판 위에 올라서지 못한 친구가 있죠? 선생님이 일부러 고무 원판을 하나 부족하게 놓았거든요. 고무 원판을 차지 못한 친구가 새로운 술래가 되어요. 그리고 다시 놀이를 시작해요. 어때요? 재미있을 것 같지요? 여러분이 친구들과 신나게 놀이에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안전에 유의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번 시간에도 즐거웠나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집과 가족을 소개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친구들, 오늘도 신나는 하루. 안녕!